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메이플자이 전용 84타입 전세 가장 괜찮은 시세 문의 주셨습니다. 현재 메이플자이 나와 있는 매물 중 33평형 가장 괜찮은 전세 시세는 14.5억에서 18억입니다. 그럼 최근 전세 시세 메이플자이 주변 입지 환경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이플자이 8월 3주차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21평형은 10억에서 12억. 25평형은 12억에서 15억, 33평형은 14.5억에서 19억, 38평형은 17억에서 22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갈게요. 메이플자이는 지하 4층에서 지상 최고 35층 29개 동총 3,307가구 대규모 브랜드 단지로 반포자이, 신반포자이, 반포센트럴자이와 함께 약 8천 가구 규모의 신반포자이타운을 형성할 핵심 입지입니다. 교통편 보겠습니다. 메이플자이는 3호선 잠원역이 지하로 연결될 예정이며 7호선 반포역도 도보로 가까운 더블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3호선, 7호선, 9호선 고속터미널역 이용도 편리하며 고속버스터미널도 가까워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차 이동 시 올림픽대로 및 반포대교, 한남대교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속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이미 단지 인근으로 풍부한 인프라가 갖춰져 있습니다. 신세계백화점, 센트럴시티, 고트몰, 뉴코아, 킴스클럽, 서울성모병원 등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연환경도 보면 잠원한강공원, 반포한강공원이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러닝, 라이딩 즐기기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원촌초, 원촌중, 신동초, 신동중, 경원중, 세화여중, 반포고, 세화고 등 초중고 명문 학군이 모두 가깝게 위치한 으뜸 환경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